에이. 달려요! 달려! 언니 달려! 헤이! 헤이 헤이 헤이. 준비 뽕짝 시작! 자, 노래해! 고향아 뽕짝 뽕짝 어디 뽕짝 뽕짝 헤이 헤이 헤이. 자, 하세요. 저는 안 할게요. 너무 잘한다. 아우, 너무 잘해요. 중간 점수 100점. 잘하냐? 파, 스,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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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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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자, 이제는요 굉장히 잘해요. 2절은 더 잘할 거예요. 준비! 하나, 둘, 셋, 넷.
둘, 셋, 넷. 우리들의 추억이 살아있는 곳 우리는 용산역 광장. 아이고, 장장 2시간 가까이 네, 같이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제 이름은 누구라고요? 네, 이재분이고요. 저는 자꾸 제가 궁금하다는데 요거 저예요. 너무 멋있게 나와갖고 몰라보시는데 이거 중국에 가서 찍은 거예요. 특별히 책 만들려고. 이게 중국이에요. 그 다음에 이거 제 프로필이고, 그리고 밑에, 맨 밑에 제일 중요한 게 맨 밑에 이재분 노래교실은 규칙적이지 않을 거예요. 불규칙적이고 꼭 물론 2시부터 2시 반까지는 자유노래 시간이긴 한데 중간에 나와서 할 수도 있고 안 할 수도 있고. 네, 그리고 그 연령층을 제가 분석을 해봤는데 60대가 제일 많아요. 60대가 제일 많다고 해서 60대 위주로 가진 않고요. 60대가 제일 많고 50대하고 그 다음이 50대예요. 그 다음이 70대인데 저는 젊은 노래도 하지만 좀 가끔가다 약간 추억에 젖을 만한 노래도 할 거고요. 섞어가면서 할 거예요. 그리고 제가 책장사는 아니지만 노래교실에 다닐 거면 책을 사는 게 좋겠죠. 근데 여기에 수록된 곡은 제가 다 몇십 번씩 들어보고 한 곡 한 곡 다 제가 선택해서 넣은 곡들이에요. 버릴 곡은 없어요. 노래교실을 안 다녀도 이 책은 집에 보관하고 있으면은 방송에 나오는 앞으로 히트칠 노래들이 여기 다 들어있어요. 제가 장담 고맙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